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 백...
안녕하세요. 박현선입니다. <laughs>
결혼 비용에 대한 예민한 부분을 이렇게 결제하려는 순간 되면 눈치 보는 경우 너무 많이 보지 않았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신랑 신부들이 딱 오잖아요. 눈치가 보여.
신랑 눈치를 많이 보죠. 거의 신부를 위한 날.
이제는 조금 요즘 스타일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
너무 클리어하죠.
그것도 어, 서로 눈치 볼 것도 없고, 내가 먼저 많이 냈어, 내가 이번에 뭐 적게 냈어, 막 이런 거 따질 거 없이.
음, 음.
대부분이 싸우는 이유가 뭐죠?
돈? 머니 머니.
머니 때문이야.
<laughs>
카드비 내는 것도. 근데 없으면 어떡해.
없어, 없어. <laughs> 띠로리.
그때부터 이제 카드는 누구의 <laughs> 몫이죠? 카드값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저 혼자 나오지 않았어요. 저희 모니카 블랑시의 에이스. 여러 가지 뭐 수식어가 많이 붙죠. 일 등 웨딩 플래너, 뭐 전설의 웨딩 플래너, 뭐 에이스, top. 아유, 좋다는 얘기 다 나오네 오늘. 제 친구이기도 하면서 웨딩 디렉팅 담당을 맡고 계시는 저희 박현선 이사님을 인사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 짜잔!
안녕하세요.
어, 오늘 굉장히 예민한 대화를 준비했어요.
박현선입니다.
제목이 뭐죠?
결혼비용 얼마나 드는지. <laughs>
결혼을 하고 싶어도 머니가 준비가 안 돼서 계속 미루시는 분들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결혼할 때 돈이 얼마가 드는지 결혼 비용에 대한 예민한 부분을 같이 프리 토크 스타일로 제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왜 그렇잖아. 결혼 딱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결제하려는 순간 되면 눈치 보는 경우 너무 많이 보지 않았어요?
음, 음. 맞아, 맞아.
신랑 신부들이 딱 오잖아요. 눈치가 보여.
음.
신부는 저거 입고 싶은데 신랑 눈치를 보고 있는 거야.
음, 신랑 눈치를 많이 보죠. 왜냐면 드레스가 만약에 금액대가 올라가면 신랑님들이 굉장히 흔들리세요.
그치? 일단은 지금 뭐 스드메 비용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많이 하죠?
대부분은 거의 반반이 요즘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합리적으로 내가 반을 냈고 그 사람이 또 반을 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트러블이 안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반반이 맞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스드메 같이 신부가 더 수혜자가 많잖아.
맞아, 맞아. 음.
솔직히 말해서 스튜디오 촬영 가보시면 아시죠?
거의 신부를 위한 날?
신부가 더 훨씬 수혜를 많이 받는 부분이 스드메인데 그것도 반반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인 것 같고, 제 생각은.
음,
그리고 신혼여행도.
음. 신혼여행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반반인데 본인이 주장한 데가 조금 더 비싼 여행지다라고 하면 본인이 더 비용을 페이를 내는 경우를 많이 본 것 같아요.
그치. 응.
근데 거의 드레스 금액을 높이시는 분들 보면 신부님이 그냥 본인이 부담하겠다, 여행도 내가 칸쿤을 원해, 근데 이 사람은 하와이를 원해, 그러면 내가 비용을 더 내겠다 라고 하시는 게 전 가장 이상적인 커플이었던 것 같아요.
그치. 그 굵직한 건 지금 다 얘기를 했어요.
음.
요게 그냥 이 정도의 느낌이다라는 걸 간단히 알려드렸으면 이제는 조금 요즘 스타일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
제가 경험했던 이제 결제 방법은 카드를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신용카드로 이제 모든 포인트를 쌓아서 결제를 하고 반반씩 나눠서 내는 거.
음, 음.
그 방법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를 딱 쓰고 포인트 쌓고, 그리고 거기에 나온 거 n분의 일로 내고, 그것도 어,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클리어하죠. 음,
그래서 오히려 막 서로 눈치 볼 것도 없고, 내가 먼저 많이 냈어, 내가 이번에 뭐 적게 냈어, 막 이런 거 따질 거 없이 아예 그냥 처음부터 딱 오픈을 하고 얘기를 하면 저는 싫어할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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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거의 다 효율적으로 가자라는 게 결혼 준비 요즘 모토라서 가장 효율적인 건 눈으로 투명하게 보여야 되니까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내역서랑 포인트 쌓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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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예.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게 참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렇지. 솔직히 말하면요, 이제 결혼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이 싸우는 이유가 뭐죠?
돈? 머니 머니.
머니 때문이야.
<laughs>
솔직히 현실이에요. 현실 부부가 되고 현실 커플이 되다 보면은 그 현실적인 부분 때문에 빈정이 상하고 자존심이 상하거나 그리고 되게 상처를 받는 일들이 많아.
맞아, 맞아. 음,
예민해지고.
음,
그러기 때문에 그 비용에 대한 부분만 처음부터 먼저 결혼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오픈을 딱 해서 얘기를 해서 같이 얘기하자.
맞아요. 음,
우리 이제 앞으로 돈이 들어갈 부분이 많은데 너는 얼마를 모아놨니?
음, 음,
나는 지금 수중에 얼마가 있다. 그걸 일단은 서로가 어느 정도 오픈을 하지 않으면 카드비 내는 것도 근데 없으면 어떡해.
맞아. 솔직하게. 음. 없어, 없어. <laughs> 띠로리.
그때부터 이제 그 카드는 누구의 <laughs> 몫이죠? 카드값은? 그러니까 이거의 모든 전제 조건은 서로가 합의를 해서 오픈을.
<laughs> 오픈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렇지.
음,
난 그렇다 그러면은 결혼 준비하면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맞아.
일단은. 그렇게 해서 처음부터 경제관념 자체가 시작의 씀씀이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결혼하고 나서도 그게 되게 자연스러워져요.
음.
절대 싸울 일 없어요. 그리고 한복이랑 예물 같은 거 있죠?
보통은 예단 항목에 한복이 들어가기도 하고 예물 또한 이제 신부님 꾸민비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항목이기 때문에 제가 느꼈을 때는 어른들의 핸들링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한복 같은 경우는 뭐 서로 그냥 주고받고 어차피 다 맞춰 입는 거니까 그 비용이 반반 정도 낸다고 생각하면은 그게 합리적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음, 맞아요. 음, 음,
어, 예물도 신랑이랑 신부랑 요즘에 뭐 많이 안 하잖아요. 솔직히 남자랑 여자랑 시계 같은 거, 왜냐면 시계는 차잖아요.
음, 맞아요.
뭐 좋아하는 뭐 브랜드 반지 같은 거 이런 걸 오히려 더 많이 하니까 그렇게 한다 그러면은 서로 그냥 해주는 거지.
음, 정말 필요한 거.
가격 비슷하니까 신부가 뭐 다이아 캐럿을 받았어.
음, 음.
뭐 받으면 좋은 거죠. <laughs>
<laughs>
여러분들 그렇게 해갖고 지혜 있는 또 현명한 결혼 준비하시기를 음, 바래요. 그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이제 다음에는 저희가 또 기대해 주세요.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 되게 예민한 부분, 예단, 시월드 아시죠?
오!
요즘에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동네마다 또 룰이 다르고 그걸 누가 알려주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음. 에프엠적인 것부터 아니면 낱낱이 좀 좋은 방법이 있으면 팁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좋아요. <laughs>
다음엔 또 더 좋은 정보로 저희 찾아뵈도록 할게요. 결혼 준비에 대한 뭐 아무 얘기나 다 괜찮아요. 언제든지 물어봐 주세요.
음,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그럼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